이번 시간에는 자루나 포대를 밀봉하는 간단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짧은 로프를 우측에다가 가도록 합니다. 위에 그래서 놓고 공간을 확보합니다. 포대를 접어서 이 공간 속에 집어넣습니다. 두 개의 밧줄을 동시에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완벽하게 하고 싶다면 여기서 형식적으로 옥매듭을 이렇게 묶어 놓으면 완전한 매듭이 되겠죠. 그래서 푸는 방법은 들면 되겠습니다. 자, 짧은 매듭이 긴, 뭡니까? 긴 로프보다 위쪽에 올려놓습니다. 올려놓고 긴 로프를 위로 올려서 공간을 확보합니다. 포대를 접어서 확보한 공간에 집어넣고 좌우 로프를 동시에 당기면 밀봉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론적으로는 풀리지가 않습니다. 또 걱정이 된다면은 여기에 옥매듭으로 해서 묶어 놓으면 완벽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풀 때는 이 자루를 잡고 위로 당기면 쉽게 풀리죠. 자, 짧은 로프를 위쪽에 가게 합니다. 위쪽에 긴 로프를 위로 얹어서 공간을 확보한다는 거죠. 공간을 확보한 곳에 포대를 넣고 좌우로 당겨주면 밀봉이 되죠. 꺾였기 때문에 여기서 풀림 매듭을 하면 더 좋겠죠. 사실은 이 방법을 생략해도 됩니다. 그래서 걱정이 된다면은 풀림 매듭을 해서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매듭이 완성이 되는데, 풀 때는 이 자루 머리 부분을 잡고 위로 당기면 쉽게 풀립니다. 해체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러진 빗자루를 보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많이 볼 수 있는 플라스틱 물병 뚜껑과 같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잘랐죠. 완전히 깔끔하게 잘라서 빗자루 자루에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주고 이것은 측면에 고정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한 개 더 됐죠. 여기서 설 고정을 하고 마찬가지로 피스를 두 개 박는다는 거죠. 뚜껑에 하나 박고, 뚜껑에 박지 않으면 회전이 되겠죠. 그 다음 반대편에 하나 박으면 되겠죠. 됐습니다. 간편하게 빗자루를 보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이런 아이디어도, 아이디어도 있다라는 것을 한번 제시해 봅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플라스틱 물병을 이용해서 빗자루를 부러졌을 때 응급처치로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 가정에서는 이렇게 쓰는 집은 없겠죠. 현장에서 갑자기 자루가 깨지거나 부러졌을 때 임시방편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상강도 매듭법의 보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상보강법은 여기서 집어넣으면 당기면 노상 강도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뭔가 좀 불안해 보입니다. 여기서 원로프를 당겼죠? 여기서 한 매듭을 해줍니다. 한 매듭을 해주고 접어서 풀린 매듭으로 넣게 되면 이 로프는 절대 풀리지 않겠죠. 노상 강도 매듭을 보강한 매듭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겹이죠. 로프를 당겨서 끝로프를 접어 집어넣어주면 노상 강도 매듭이 되겠습니다. 노상 강도라고 하는 것은 쉽게 완전히 풀려야 하는 밧줄을 일시적으로 고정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풀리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쉽게 풀리죠. 여기서 한번 보강을 해주자는 얘기입니다. 튼튼하게 만들려면 여기서 바로 집어넣게 되면 노상 강도 매듭법이고요. 여기서 한 매듭을 하고 한 매듭을 한 상태에서 끝로프를 두 겹 접어 풀린 매듭으로 넣고 당겨주면 매우 탄탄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집어넣고 당겨주면 뒤에 잡아주는 게 없기 때문에 이 강하게 당기면 뒤로 이렇게 되죠. 그래서 힘을 받을 때는 이 방법이 적합하지 않고 여기서 한 매듭을 해주고 한 매듭이 추가가 됐던 거죠. 여기서 풀린 매듭으로 집어넣어 주게 되면 매우 탄탄한 매듭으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상강도 보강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습니다. 노상강도라고 하는 것은 쉽게 완전히 풀려야 하는 밧줄을 일시적으로 고정했다. 따라서 일시적으로 고정을 했기 때문에 잘 풀린다는 장점이 있겠죠. 이 상태에서 집어넣어 주니까요.
노상강도 매듭법 보시면은 이 부분이 조금 부실해 보이죠? 쓱 흔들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더 흔들게 되면 빠지게 되겠죠? 이것을 보강하기 위해서 한 매듭을 추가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